라이트. 왼쪽으로 이동하기 D, 오른쪽 이동 A. 아, 파밍이 초, 초보가 됐다. 초보가 됐어. 씨. 분명히 저 집에 소리가 났는데 얘가 안 보인단 말이야. 뒤로 빠졌나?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쏜다. 이제 나 쏜다. 어디 핫바리 총으로 쏘고 있어. 아, 키가 안 좋아서 제대로 쏘지를 못해. 아, 너무 빡세. 저기 있네.
승짱 류이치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 챙겨드세요. 컨디션 챙기샴.
아이고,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안돼! 어, 별로 안 아파. 야, 여기 키 잘못 누르면 진짜 바로 죽는다. 아, 앞에 사람 있다. 제발, 나 좌우 반전 키야, 제발. 한 번만 봐주라.
Nope.
아야야, 키가 헷갈려. 어떻게 해야 돼? 아, 치고 빠지는 것도 못하겠어.
Nope.
저 부스스 새끼 저거, 씨. 어우, 키가 안 눌러져.
잠깐만, 일단 집에 들어가자. 아, 아, 반응 개느린 것 봐, 나, 씨. 아! 아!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여러분, 이거 오른쪽으로 나가서 기울여서 쏘려면은 A로 나간 다음에 E를 눌러야 되거든? 이 뇌가 찢기, 뇌가 뽑혀 나가는 느낌이야. 낙하산 내리는 것도 어려워요, 여러분. 안 돼! 얘를 내가 바로 잡을 수 있을까? 호호. 다행이다. 얘가 정면에 있었어가지고 만약에 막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 그거였으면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저 먹으러 가면 죽겠지? 마콘가요, 이거? 카페 같은 데 가면 아메리카노가 싸잖아요. 그 보통 누 방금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그냥 에이디 갈기면서 싸웠어, 그냥. 칠탄 좀 먹어야 되는데. 안돼! 막는 내 거야! 나 저거 밥, 와, 나 받고 올 테니까 누구 오면 죽여줘 할라 했는데. 미자! 옥자, 승자 너도 그러면 적자 사촌이야? 응, 아! <laughs> 나 방금 이렇게 쌌다. 좌우 변경. 저 싸울 때를 잘 봐요, 싸울 때. <laughs> 가만히 있잖아. 싸울 때 뭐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쏘잖아.
아, 일로 가야 돼. 아, 푸시 절대 못하는데 이거 좌우 변경으로. 죄송합니다. 뚝배기가 없어요. 시체 어딨어? 뚝배기 내놔. 아우, 어려워. 여기랑 저기다 무조건. 에에에. 아, 저기 in circle은 아니지. 아, 근데 진짜 어렵. 마지막 호에, 마지막 코인에 성공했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 수류탄 던지는 것도 너무 힘들어. 이 옆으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여러분? <laughs> 움직이면 완전 초보야, 근데 진짜. 진짜 방향키 아니었으면 너 진작에 죽었다, 진짜. 그까지 가지, 이거까지 가지도 않았어. 안 보이지? 얘, 얘 입장에서 안 보이지? 가방 버리고. 그래, 언덕 져가지고 안 보여. 근데 점프를 얘는 안 하나? 점프하면 보일 텐데. 어디로 도는지 안 도는지, 저기 있는지 없는지. 여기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도는 건데. 어, 저기 안 보여? 어, 안 보인다. 아, 보이는데? 이제 보인, 아, 봤네. 여기서 봤네.
또 안 보여. 잘 안 보여. <laughs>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laughs> 어떤 미션이든 다 깨드립니다.